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은 온전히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그분의 백성이신가요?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저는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이 말씀을 읽는데 일제시대에 신사참배를 강요당했던 크리스찬들이 떠오릅니다. 어쩌면 마지막 때인 지금의 상황이 더 심해지면 이러한 현상적인 박해와 희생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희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박해의 기간을 정해 놓으셨다는 것과 분명 그분만을 바라보는 백성들에게는 그것을 피할 지혜와 분별의 영을 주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전히 그 길을 올곧게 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도 정해진 기간이 있기에 하나님을 붙잡고 갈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얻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세상은 오직 두 가지로 존재합니다. 하나님 나라인가? 그렇지 않은가이겠죠. 오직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